그런데 강기윤 후보는 신천지 교주인 이만희에게 표창장을 3번이나 줬습니다. 이 정도면 강기윤 후보와 신천지의 관계를 의심할 수밖에 없지 않은가. 대한민국의 코로나는 다 아시다시피 신천지로 인해서 엄청나게 좀 확산이 되었고 국가 방역을 위한 통제에 협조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국민들이 엄청나게 분노를 하고 있고 국가가 신천지에 손해배상을 청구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갖고 있고요. 미래통합당에서 지금까지 말 한마디를 제대로 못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미래통합당하고 신천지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이런 의심을 하고 좀 있습니다. 그런데 강기윤 후보는 신천지 교주인 이만희에게 표창장을 3번이나 줬습니다. 2013년, 4년, 5년 이 정도면 강기윤 후보와 신천지의 관계를 의심할 수밖에 없지 않은가.
사람은 살다 보면 잘못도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거기에 신천지 관련된 사람에게 상장을 어떤 의미로 줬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 보다진에서 한 부분인데 그때는 어떻든 사회 정의를 위해서 또 사회 봉사를 위해서 아마 감사의 의미로 상을 수여한 것 같기도 한 것 같습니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신천지 교주는 상당히 높은 사람입니다. 기독교 교인으로서 이단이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 신천지 교주에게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이나 표창장을 준다는 것은 이거는 뭔가 관계를 의심할 수밖에 없지 않은가.
무엇보다도 정부의 탈원전 정책이 두산중공업 사태를 불러왔다.
어떤 문제를 제기하려면 객관적 사실에 근거해서 문제 제기를 해야 됩니다. 경영의 문제에 대해서 일절 말 한마디 안 했습니다. 두산중공업의 매출 비중이 많은 사람들이 원자력으로 알고 있는데 70%가 석탄화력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세계적 흐름을 읽지 못하고 계속 석탄화력과 여기에 매달려온 두산중공업의 경영 전략의 실패, 부실기업인 두산건설을 입수해서 거기다 2조 원 가까운 돈을 쏟아 부은 것의 문제, 여기에 대해서는 계속 말 한마디 안 하고 전부 탈원전 정책만 탓하고 하는, 그리고 지금 정부가 에너지 전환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국가적 과제입니다. 지금 이제 두산중공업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기기를 생산하는 업체가 이렇게 민간에게 내버려둬서는 안 된다. 정부 주도하에 이것이 진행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저는 이 두산중공업 사태를 에너지 관련한 전략기업으로 두산중공업을 바꿔야 되겠다 하는,
두산중공업 에너지 전략기업의 이름은 제가 맨 처음 붙였는데 브랜드를 차용을 <laughs>
국회에 입성하면 탈원전정책 피해 보상 특별법을 제정하고자 하는데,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향후에 에너지 전환 과정에서 발생하는 기업의 피해, 노동자들 고용의 어려움, 지역의 어려움, 경제의 어려움 제대로 해결하기 위해서 에너지 전환 피해 지원 특별법 제정을 하자고 제가 주장을 했는데, 피해 정도를 조사하고 피해 보상 등 법적 근거 마련을 위해 에너지 전환 피해 지원 특별법 제정을 제안드립니다. 이 강기윤 후보께서 또 제 브랜드 가치를 또 차용을 하신 것 같아요. 그런 주장 덕분에 1조 원의 긴급 자금이 지원되어서 부족하지만 다행으로 생각을 합니다.
노동자를 대변하고 허성무 시장과 협조를 하는 국회의원이 없어서 출마했다. 화가 많이 났습니다. 저는 정말 지난 1년간 우리 창원 성산의 진보개혁 진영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으로서 허성무 시장 또 김경수 도정이 잘 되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좀 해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노동자 출신으로서 저는 도의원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 무지막지한 홍준표에 맞서서 진주의료원 폐업하고 무상급식 중단했을 때 진짜 온몸을 던져서 맞서 싸웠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이제 국회의원이 되고 성장을 했습니다. 이 척박한 땅에서 진보정치라는 이름으로 대중정치인이 성장하기 얼마나 힘이 듭니까? 1년밖에 안 돼 여영국의 싹을 그렇게 꼭 잘라야 되는지, 왜 꼭 본인이 성산구에 출마해야 되는지 이유를 한번 묻고 싶습니다.
저 역시 나름대로 노동 현장에서 잔뼈를 굵었기 때문에, 그러나 진보정당은 사실은 제가 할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섰습니다. 제가 허성무 시장님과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드린 건 당연한 겁니다. 허성무 시장님과 김경수 지사님과 함께 집권여당의 후보 하나 있어야 된다. 이것이 제 소신인 겁니다.
노회찬 의원님은 많은 국민들이 대한민국의 진보 대표 정치인으로서 존경을 해왔습니다. 6411번 버스로 대표되는 정말 이 사회에 존재하지만 그 존재 가치를 인정받지 못한, 또 그러나 이 세상은 그 사람들의 손에 의해서 돌아가는 바로 그 투명 인간들의 고단한 삶을 개선하기 위해서 그것을 해야 될 것이 바로 정치다. 그렇게 해서 이 사회가 좀 더 공정하고 평등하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 것, 그게 이제 노회찬의 꿈이었습니다. 그 과제를 이루기 위해서 저는 정말 지금도 헌신적으로 노력하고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힘을 하나로 모아라는 시민들의 준엄한 명령이 우리 민주당 중앙지도부의 반대로 무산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러나 좌절할 수 없습니다. 좌절할 여유도 없습니다. 우리 시민들의 힘을 하나로 모아서 노회찬의 꿈 1년 만에 중단될 수 없고 여영국의 발걸음 여기서 중단되어서는 안 됩니다. 다시 지지를 보내주시기 당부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